네, 안녕하세요, 세팅입니다. 오늘의 볼 컨텐츠는 개개개개개개개 개좋았어. 오 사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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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동 사륜 구동 내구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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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어 브레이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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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어. 예술은 폭폭폭 폭발이다. 나이스. 팔팔팔포님 때문이다. 다이나믹한 세탕이다. 해치웠나? 해치웠나? 하천의 필멸자들이여, 너희들은 날 따라올 수가 없다. 스크램 스크램 스크램블 스크램블 에그는 케찹과 함께 먹으면 더 맛있습니다. 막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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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. 날 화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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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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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고자라니. 아니, 내가 고자라니.
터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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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착 완료. 이 세계로 전이를 시켜드리겠습니다.
시국의 폭풍은 정말 최고야!
네, 안녕하세요, 세팅입니다. 오늘의 볼 컨텐츠는 트랙터 폭격기 발사! 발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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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사. 개좋았어. 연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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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타. 수리해주세요, 수리. 아니, 구급 틀고 있는데 죽이시면 어떡합니까, 이니? Nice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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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! 아, 망했네? 아이, 잠깐만. 그렇죠, 파울프님? 저도 방탄구루마를 좋아해요, 파울프님. 나이스! 아이, 아이, 마, 마, 저기요! 아이, 미대가님? 나오세요. 나오시라고요. 나오세요. 나오세요. 나오세요, 미대가님. 나오세요.
넌 못 지나간다.
아이, 살짝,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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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
사과, 톡톡, 톡, 두피카나.
나이스 샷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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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너니?
Nice shot. Sniper rifle. 어, 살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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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 오, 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으어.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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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 트롤피카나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망했네.